한번 현미경 화면으로 보죠. 네, 보면 여기 이렇게 뭔가 열선 패드? 열선 같은 게 있어요. 뭔가 패턴 같은 게 있는데, 네, 아무래도 얘도 배터리로 해서 되는 거기 때문에, 네, 여기에서 열이 발생을 하지 않나 싶어요. 네, 뭐 전자담배로 따지면 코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네, 얘를 아마 한 20개 한 갑 정도를 피면 닦아주라는 게 얘를 닦아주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가루 같은 것도 보이죠? 네, 얘도 지금 약간 열로 인해서 탄 게 보이네요. 얘도 네, 완벽하게 찐담배라고 하기에는 어렵겠네요. 네, 분해하고 싶은데 일단 사용하려고 산 거니까 네, 분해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. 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분해해 달라고 하셨죠? 여기 보면 아까 그 필터가 여기 딱 들어갔었던 게 보여요. 보면 얘도 타 있어요. 열을 발생시켜서 하는 거기 때문에. 왜냐면 또 아까 손으로 잡고 있었을 때 그 뜨거움이 느껴졌었거든요. 근데 사실 이게 지금 일본에서 대히트를 쳤던 거지 사실 우리나라에서 히트를 칠지 안 칠지는 모르는 거죠. 한번 얘를 분해를 해볼게요. 네, 종이가 일반 담배에 말아져 있는 종이보다는 두껍네요. 네, 담뱃잎이라고 해봤자 이게 담뱃잎일 것 같은데, 네, 거의 얼마 안 되죠? 네, 은박 호일로도 감싸져 있고, 네, 이거 보이시죠? 얘가 담뱃잎인 것 같아요. 하지만 근데 냄새가 일반 담배에 들어가 있는 냄새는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담배를 한번 냄새를 맡아볼게요, 제가. 네, 확실히 진짜 담뱃잎 냄새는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담배랑 뭔가 섞어서 만들지 않았나 싶어요. 그러니까 네, 저렇게 열로 인해서 뭔가 또 발생하는 거고, 지금 보면 이 필터는 아닌 것 같고 무슨 솜 같은 거네요. 솜 같은 건데 글쎄요, 얘도 불에 탄다면은 열이 발생한다면은 엄청 안 좋은 유해 연기 같은 게 나올 것 같은 각인데, 아무튼 뭐 담배의 일종이니까 네, 안전하지는 않겠죠. 100% 안전하려면 담배를 끊어야죠. 그런 담배를 못 끊는 의지박약아들을 위한, 저 같은 의지박약아들을 위한 네, 이렇게 담배가 나오는 거고요. 네, 얘는 지금 뭔가 필터인 것 같은데, 네, 필터인 것 같은데, 네, 뭐 좀 약간 희한한 구조네요. 지금 이쪽 뒤쪽까지 한번 다 뜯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.
이거 그냥 단순 개봉기만 하려고 그랬는데, 네, 뭔가 이상한 것까지 하게 되네요. 아마 뭐지 이게? 뭔가 특별한 것들이 있네요. 일반 담배에 비해서 공사장에서 쓰이는 유리솜 같은 거? 유리솜 같은 단열자재 같은 <laughs> 거에 쓰는 그런 솜 같은 것도 보이고, 이쪽은 지금 니코틴 때문에 노랗게 된 거겠죠? 한번 얘를 찢어 볼게요. 플라스틱이네요. 와, 이거 절대 불 붙여서 피시면 안 되겠네요. 불 붙여서 피시면은, 네, 이거 유해 연기가 장난 아니겠는데, 이건 절대 불 붙여서 피는 그 용도가 아닙니다. 제가 봤을 때. 물론 여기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네, 그리고 그 마지막이죠. 네, 필터인데, 네, 요거는 그냥 일반 담배 필터 같아요. 아닌가? 얘도 뭔가, 근데 얘는 그래도 비슷하긴 하네요. 필터 같은데 그래도 앞에 부분에서 꽤 많이 걸러지는 것 같아요. 앞에 부분에서 꽤 많이 걸러지는 게, 실제로 담배 피고 그냥 장난으로 막 이렇게 담배 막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 그냥 이제 필터 부분 잘라내고 하잖아요. 그렇게 보면은 여기에 막 그 타르 자국이랑 니코틴 자국 같은 것들이 엄청나게 많은데, 네, 지금 얘는, 네, 니코틴 자국도 보이시죠? 거의 없죠. 지금 여기 거뭇거뭇하게 묻은 거는, 네, 요거 그 핀셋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, 아무튼 요거는 일반 담배는 아니다. 네, 확실히 타르는 없는 것 같고요. 아마.